너에게 기억 둥글둥글한 느낌이 아니라
했던 너에게 기억고 사랑하지 않아서 미안해 참 많이 고마웠어. 매번 쳐주려 했던 너에게 기억고 이겨보려 했었던 순간.
와우. <laughs> 임한별님은 라이브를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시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목소리 하나만으로 무대를 채우는 그런 무대가 점점 없어지는데 이런 분이 있는 건 참 이제는 귀중하죠. 임한별님의 소리의 특징이 있는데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목소리가 약간 고음에서 밝고 쨍한 느낌이 좀 세요. 그죠? twang이라는 소리 때문인데, 이 twang이 뭐냐면 저희 목에서 성대 바로 위쪽에 조그만한 길이 있어요. 그 길을 이제 상후두관이라고 부르는데, 그 상후두관이 좁아지면 목소리가 좀 밝고 쨍하게 나오게 됩니다. 약간 앞으로 쏘듯이 이렇게 레이저처럼 쏘듯이 나가게 되고, 이 소리의 장점은 일단 고음에서 너무 두껍고 무겁게 가지 않기 때문에 고음으로 가는데 훨씬 더 유리하고요. 그리고 고음에서 힘을 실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임한별님의 소리를 들어보면
매번 찾으려 했던 너에게 기억고
둥글둥글한 느낌이 아니라
매번 찾으려 했던 너에게 기억고 이겨보려 했었던 순간도 너를 필요 없어 했던 밤도 사랑하지 않아서.
목소리 특성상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런 테크닉을 쓰면서 고음으로 잘 올라가시고 고음에서도 이렇게 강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